자, 신호등 기법. 기법 이거 천기누설인데. 자, 여기 태어나는 자리. 빨간불에서 밖으로 나오는 자리. 자, 이런 자리에서 매수. 중기로 가면 육교에서 하면, 육교 위에서 너무 떨어지면 하면 안 되고. 자, 육교 밑으로 내려오면 하면 되고. 다시 또 육교 위로 올라가면 너무 높아지면 하면 안 되고. 다시 육교 밑으로 오면은 육교에 오면 해도 되고. 자, 다시 꼭대기에서 하면 안 되고. 자, 여기서 했는데 내려가면 손절. 자, 그러면 뭐 이제 다음 거는 다 나오죠. 자, 육교 위에 엄청 높아요. 여기는 뭐라고요?
갓.
다시 한번 갓 기법. 자, 하느님이 보호하사, 삼지창을 보호하사. 삐쭉삐쭉. 자, 내려가라, 내려가. 니네 동네로, <laughs> 니네가 사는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라. 자, 여기 내려오면 인간 세상에서 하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하지 말고. 안 되고, 안 되고, 안 되고. 네. 아셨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서는 갓이 안 된다고 찔르니까 여기 신호등 여기서 하면 되겠죠? 예, 여기는 오케이. 자, 다시 올라가면 안 되고, 다시 내려오면 육교 위에서 안전한 데서 되고, 다시 올라가면 안 되고. 자, 여기서 할라 그랬는데, 여기서 육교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내려갔어요.
하향 돌파.
자, 육교를 내려갔다. 종가로. 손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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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하세요. Listen and repeat.
Defeat.
손절.
로스컷.
예. 자.